자, 안녕하세요. fishingcampingTV 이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선녀바위 와봤는데, 선녀바위 그 예전에 들어가던 입구가 지금 다 막혔습니다. 그래서 바다 뒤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고 있어요. 저 고양이 한 마리 있다. 여기를 왜 다 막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꽤 유명한 관광지인데, 저 안에 보면은 그 어청기인가 마을에서 예전에 불법으로 막 캠핑장 해놓고 막 돈 받고 그래가지고 좀 누가 민원을 넣는지 좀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뒤로 한번 살짝 돌아가 볼게요. 오늘 사실 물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날이라서 낚시를 좀 하러 와보려고 왔는데 문이 지금 닫혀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여기를 왜 관광지인데 저렇게 막아놨지? 알 수가 없네요. 야, 자, 이제 물이 슬슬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날이라서 낚시하기가 굉장히 좋은 여건입니다. 이따가 요 초입 부분에 주차장이 있는데 그 주차장에다 차를 세워놓고 오늘은 개펄 쪽으로 원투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거의 여기는 원투 낚시 한다고 해도 거의 망둥어예요, 망둥어. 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다 막아놓은 것 같아요. 야영 못하게. 뭐 누구의 잘못이라고도 얘기할 수 없고, 어쨌든 이 어마어마한 쓰레기하고 무질서한 이런 캠핑 때문에 낚시가 전면적으로 금지, 낚시란다. 캠핑이 전면적으로 금지된 것 같습니다. 여기 웬 찌가 있네? 아, 이거 밑에 빠졌어요. 얘는 못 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다 쓰레기가 엄청 밀려왔네요. 애기다, 애기. 이게 애기도 있고.
와, 참 굉장히 뭐라 그럴까, 낚시 캠핑하기 좋은 곳이었는데 이제 아예 막혀가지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많이 아쉽습니다. 와, 물이 여기까지 막 쓸려오는가 보네요. 어마어마한데? 왕눈이 애기 보시면은 이렇게 왕눈이 애기가 이렇게 있어요. 솔방울이나 몇 개 주워가야겠습니다. 야, 쓰레기가 장난 아니다. 야, 근데 여기까지 이게 이렇게 떠밀렸다는 거는 바람이 어마어마했다는 얘긴데. 야, 자연은 위대합니다. <laughs> 네, 자, 여기는 그 불법 건축물들이 있던 곳입니다. 지금 철거를 싹 다 해가지고 조금이나마 되게 보기 좋아졌는데 아직도 쓰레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정상이지. 사람들한테 이거 어디는 캠핑해도 되고 어디는 캠핑 못하게 길 딱 막아놓고 자기네들끼리만 캠핑할 수 있게끔 돈 받고 마을에서 이러면 안 돼요. 자, 여기 계속 쓰레기가 아직도 쌓여있네요. 집신 같은 거 보니까는 저 무당들이 와가지고 굿하고 간 것 같습니다. 저기다가 근데 다 버리고 갔네. 아, 이거를 회복을 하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야, 어쨌든 좀 뭐 좋은 곳이 좀 더 개발을 잘 해가지고 정비를 싹 한 다음에 그 돈을 좀 받더라도 뭐 시라든지 구해서 그 캠핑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인데, 아, 오늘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부네요. 야, 자, 여기는 그 을왕리에 있는 선착장입니다. 오늘 물때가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야, 아까 낚시하는 거 구경을 했는데 숭어 한 마리하고 그 붕장어죠, 붕장어. 붕장어 같은 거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제법 크더라고요. 숭어는 한 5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붕장어는 한 20에서 30cm 정도 되는 붕장어인데 꽤 실한 붕장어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오늘 완전히 물이 제일 많이 차는 날이거든요. 요 앞까지 이렇게 물이 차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고 저쪽으로는 을왕리 해변이에요. 지금 쭈꾸미가 여기 보시면 요 산 여기 넘어가지고 그 쭈꾸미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아시는 분하고 와가지고 쭈꾸미 잡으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쭈꾸미는 못 잡고, 다음에 한번 가서 쭈꾸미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방금 해가 졌어요. 해가 지고 이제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와, 물이 엄청 많이 차네요. 야, 오, 여기는 숭어 채비를 떡밥으로 하시나봐요. 야, 진짜 물 많이 찼다. 대박입니다, 대박. 자, 저는 일단 오늘 좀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나왔다가 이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fishingcampingTV PD입니다. 자, 오늘은 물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오는 날이라서 여기 근처 섬으로 낚시를 와봤습니다. 원래는 어제가 만조가 제일 max였는데 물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날이었는데요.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물때가 저녁에 한번 들어오고 새벽에 한번 들어오고 그 아침이죠. 한 5시나 6시쯤 그때 들어오고 아무튼 하루에 두 번 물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지금 조금대에서, 조금이 아니구나, 사리대, 사리물이거든요. 아, 요즘에 조금하고 사리하고 <laughs> 너무 헷갈려가지고 요즘에 물때를 좀 다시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사리물때에서 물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원래 사리때에 물이 제일 많이 들어오거든요. 조금 때는 물이 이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지금 낚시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망둥어 한 두 마리 정도 잡았고요. 지금 뭐 어쨌든 딴 물고기는 잡지를 못하고 있어요. 뭐 여기 나와가지고 경치 보는 재미로 낚시를 하는 거죠 뭐. 그리고 저 옆에서는 무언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고 사진 촬영하는 애들 같네요. 저의 본업도 사진 찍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진은 요즘에 <laughs> 그렇게 많이 딱히 막 찍질 않아 가지고 뭐 다른 일들을 좀 하고 있어요. 뭐 영상 장비 관련 유통일을 좀 하고 있는데 조금 시간이 남아서 오늘 이렇게 낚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뭐 저기 보시면은 그 텐트들 이렇게 쳐놓은 거 있어요. 근데 저기 땅 주인분이 와서 놀라고 저렇게 텐트 쳐놓고 장박으로 낚시랑 뭐 캠핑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뭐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야. 자, 어쨌든 오늘 낚시 좀 해보고 있고요. 이따가 물고기 나오면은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망둥어입니다. 망둥어. 애기 망둥어네, 애기 망둥어. 아, 이거 사이즈 너무 작은데? 좀 큰 거 나와야 되는데 요만한 게 나오네요. 오, 입질 온다.
자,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지금 낚싯대 하나가 바늘이 지금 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한 대로만 일단 해보고 있습니다. 찌낚시를 좀 하고 싶은데 찌낚시 바늘도 날라갔네요. 채비를 좀 다시 해가지고 찌낚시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망둥어 한 마리가 나왔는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한 20 더 될 것 같네요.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와, 이거 최근에 잡아본 망둥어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진짜 크네요. 야, 씨, 대박이다, 대박. 오, 거의 한 20이 넘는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복어 새끼가 들어왔네요. 이게 복어가 요만한 게 들어왔어요. 귀여운 복어. 근데 복어가 들어오면은 이게 딴 고기도 들어올 텐데 한번 저녁에 밤낚시 한번 집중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귀엽다. 감성돔 한 마리 딱 걸렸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장어나. 와, 자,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야, 가을 날씨 완전히 끝내주네요. 노을이 아주 예술입니다. 외국 나갈 필요가 없다니깐요. 우리나라도 좋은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야, 지금 찌낚시를 좀 해보고 있거든요. 약간 단차 한 1m 정도 줘가지고 찌는 1호찌에 수중봉돌도 1호, 그 다음에 족살봉돌 조그만 거 하나 달았어요. 뭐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망둥어는 큰 거 잡았는데, 야, 찌낚시는 뭐가 나올까? 일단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이 너무 이쁘네요. 자, 오전에 바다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찌낚시를 해보고 있거든요. 1.5, 1.5인가 1.05 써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고 있는데, 뭐가 좀 나올지 안 나올지 궁금하네요.
지금 날씨가 오전에 조금 흐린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이번에 오전 낚시만 좀 하고 정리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집에서 굉장히 가까워요. 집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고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금방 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라서 그 사리물때 때 물이 좀 많이 들어올 때 낚시를 여기서 하고 있고요. 개체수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주로 망둥어, 어제 잡았던 그 망둥어 있죠? 망둥어 그런 사이즈가 좀 제법 잘 나오는 곳이에요. 밑걸림이 좀 있어가지고 물이 많이 차면은 굉장히 낚시하기가 여건이 굉장히 좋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장봉도를 한번 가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장봉도에서 낚시를 해보고 결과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이제 가을 시즌이 돼서 바다 낚시도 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다 낚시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성원, 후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지금 가려고 하는데 망둥어가 한 마리 물어주네요. 야, 여기에 지금 채비를 좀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요렇게 0.55구나. 1호가 아니고. 밤낚시 아까 하다가 그 케미 이렇게 꼽아가지고 써요. 0.55고. 자, 보시면은 망둥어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좁쌀봉도 하나 이렇게 달아줘요. 애기 망둥어. 또 꽝은 면했네요. <laughs> 자, 재밌게 낚시하다 갑니다. 요 망둥어는 바로 놔줄게요.